안녕하세요. 오늘은 초특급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이스트 완비, 넓은 마당, 대형차 진출입 가능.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이번 매물은 고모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공장, 창고입니다. 고모아이시와도 5분 거리에 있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난 곳이죠. 보증금 1억 원, 월세 800만원, 분할 임대도 가능해서 7천만원 보증금에 400만원 월세 조건도 가능합니다. 대지면적 2135평방미터 약 646평, 건물면적 840평방미터 약 254평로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가동과 나동 각각 127평 규모로 되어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1층 층고는 6m, 2층 층고는 4m로 넉넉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어 무거운 자재나 장비를 운반하기에 최적의 환경입니다. 게다가 넓은 마당이 있어 대형 차량 진출입이 편리하고 야외 작업 공간도 충분합니다. 위치는 정말 좋은데요. 고모아이시까지 불과 5분 거리, 인근의 주요 도로가 많아 물류 이동이 수월한 곳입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정된 곳이라 사업 운영에도 유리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제조업, 물류창고, 그리고 호이스트가 필요한 업종에 딱 맞는 곳입니다. 창고와 공장을 복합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현장 확인 가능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연락주세요. 빠르게 계약될 수 있는 매물입니다. 2층 공간은 호이스트와 칸막이로 구분된 사무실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 사무공간을 조정할 수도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좋은집이화TV는 직접 발로 뛰며 신중하게 매물을 선정하고 정확한 정보를 담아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산으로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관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매물 중에서도 직접 발로 뛰며 엄선한 매물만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으며 정확하고 상세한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가치 있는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